주행심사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일곱 마리가 심사 대상, 구 번 디스파이트 윈은 연습 주행마입니다. 선두 안쪽 따르고 있는 일 번 천풍입니다. 언캡처드와 멀티럭의 자마, 국산 두 살짜리 수말, 마체중 사백구십오 킬로그램. 선두가 바뀝니다. 육 번 압도적 넘버원, 머스킨맨의 자마입니다. 국산 두 살짜리 거세마, 마체중 사백칠십일 킬로그램. 손병직 조교사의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. 육 번 압도적 넘버원 바깥쪽으로 따르고 있는 구 번 연습주행마인 디스파이트 윈입니다. 미국산 세 살짜리 수말, 마체중 오백이십 킬로그램. 안쪽에서 삼 위권 일 번 천풍, 바깥쪽에 오 번 스타트맨이 사 위에서 이제 삼 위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오 위권의 이 번 프란체스카와 바깥쪽 칠 번 벌교의 봄, 하위권의 사 번, 삼 번이 따릅니다. 선두 계속해서 연습주행마인 디스파이트 윈입니다. 약 사 마신 뒤쳐져서 안쪽에서 육 번, 바깥쪽에서 오 번입니다. 오 번 앞 스타트맨이 이 위로 추격하면서 선두는 구 번, 오 번, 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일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